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삼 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뵙고 싶은 마음 간절하고 또 함께 모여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나누는 것이 너무도 소중한 것을 계속해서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속히 하나님께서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삼 일 밤 수요 예배로 머리 숙여 예배를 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옵시고 영광 받아 주시며 우리의 어려운 상황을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각자 각자의 가정과 자리에 임재하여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힘주시고 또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계속해서 빌립보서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부에서는 지금의 상황을 전시에 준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를 대처하기 위해서 온 정부의 역량을 모아서 싸우고 있는 것이죠. 이럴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지혜와 힘을 모아서 또 우리는 믿는 대장이신 예수님께 기도하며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경 출애굽기 십칠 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비딤에서 아말렉 군사들과 전쟁을 합니다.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이끌고 전장에 나아갑니다. 그런데 그 전투의 승패는 앞에서 싸우는 여호수아의 지략과 또 전술에 있지 않았습니다. 뒤에서 기도했던, 기도했던 모세와 백성들의 기도에 따라서 전쟁의 승패가 좌우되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전쟁은 앞에서 싸우는 사람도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뒤에서 기도하는 백성들이 반드시 있어야 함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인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더욱더 힘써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코로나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훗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셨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다 간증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 향해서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아주 뜨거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사랑한다, 사모합니다, 나의 기쁨이 됩니다, 나의 자랑인 면류관입니다. 여러분, 이런 고백이 어떤 사람에게 쉬운 표현일까요? 아마 그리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가슴에 가득 있어야 할 것이고 그래야 입으로 나올 수 있는 말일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고 사모하는 정말 애틋한 마음으로 간절히 좋아하는 그 빌립보 성도들을 향해서 바울은 주옥 같은 말씀을 계속해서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예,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주 안에 서라 라고 말을 합니다. 요즘 아이들 보면 굉장히 학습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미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엄청난 수준의 수준을 가지고 입학을 하는 것이죠. 저 때만 해도 학교 들어가서 기역 니은을 배웠던 것 같습니다. 학교 들어가서 구구단을 배웠던 것 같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구구단이 참 안 외워졌어요. 칠 단이 굉장히 어려웠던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구구단을 외운 아이들은 쉽게 쉽게 그 산수를 풀어갑니다. 그러나 외우지 못한 사람은 너무도 힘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좀 무식한 방법을 쓰는 거죠. 하나씩 하나씩 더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속도도 안 나오고요. 그리고 시간 들인 만큼 열매도 나오지 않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기초가 그렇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뿌리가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신앙도 믿음의 뿌리가 깊은 사람은 시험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 절로부터 칠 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여러분, 오늘 골로새서를 통해서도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뿌리는 주님입니다. 주님과의 관계가 견고하지 않으면 수많은 시험, 수많은 유혹 앞에 우리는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오늘 빌립보 성도들에게 말을 합니다. 주 안에 서라. 주 안에 서십시오. 주 안에 서라라고 하는 말씀에서 서라라고 하는 단어는 이런 뜻입니다. 굳게 견디다. 굳게 견디다. 강하게 서 있으라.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말은 주 안에 서라라고 하는 것이죠. 굳게 서고 싶어도 스스로는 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 서라는 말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며 그렇게 서 있으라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을 의지한다고 할 때는 전제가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해야, 그래야 주님을 의지하고 그 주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는 것이지요. 다윗이 한 번은 사울에게 쫓기게 됩니다. 열심히 다윗, 사울에게 충성했던 다윗이었지만 사울의 시기를 받아서 쫓기게 된 다울이, 다윗이 한 번은 숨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가서 고발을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삼천 명을 이끌고 다윗을 잡으러 찾아갑니다. 그런데 한참 수색을 하던 중에 사울이 뒤가 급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굴을 찾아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 굴이 어딘가 하면 다윗이 숨어 있는 굴이에요. 그 다윗이 숨어 있는 굴에 사울이 홀로 들어와서 여러분 용변을 보는 것입니다.
이 시간은 다윗에게 있어서는 자기의 원수를, 자기의 적을 없앨 수 있는 아주 절대적인 기회요 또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 사람은 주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입니다. 저 사람을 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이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고백을 우리는 어떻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까? 생각해보면 우리에게도 아마 이런 기회가 온다면 수많은 유혹이 올 것입니다. 내게 주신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 내게는 오히려 어려움이 올 것입니다. 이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 내게 위기가 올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마 이 기회를 덥석 내게 주신 축복으로 잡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때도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어떻게 보실 것인가? 하나님께서 이것을 금하신 것이기 때문에 나는 이것을 오늘 행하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주 안에 서 있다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 안에 서 있어야 합니다. 나의 능력, 나의 판단보다도 주님께서 오늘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뜻 가운데 내가 뿌리를 바로 내리고 서 있을 때 우리는 그 주님의 능력이 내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힘이 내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아멘. 심지가 견고한 사람, 주님 앞에 뿌리를 꽉 내리고 심지가 견고한 사람, 주님께서 지켜주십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이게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힘들고 어렵고 수많은 유혹이 있겠지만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오늘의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주님을 바라보고 주 안에 서 있으십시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꼭 붙들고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바울은 두 번째 이 절의 말씀을 우리에게 이렇게 권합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말을 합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끊임없이 강조하고 있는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같은 마음, 같은 사랑, 같은 뜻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툼이나 허용으로 하지 말라는 것이죠. 빌립보 이 장 이 절 삼 절의 말씀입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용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마음을 같이 하라고 그랬습니다. 같은 사랑을 가지라고 했습니다. 뜻을 합하라고 했습니다. 한 마음을 품으라고 했습니다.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바울 사도는 자랑과 기쁨이 되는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지만, 그러나 그 속에 있는 이 같은 마음이 되지 못하는 안타까운 마음을 들여다보고 이것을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더 바르게 서기 위하여 오늘 성도들이 더욱더 주님의 기쁨이요 자랑이 되기 위해서 바울은 기꺼이 성도들에게 이 문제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한다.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 중요한 서신에 이름까지 넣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넣어가면서 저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분명히 두 사람의 관계가 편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두 사람의 관계 때문에 오히려 교회가 힘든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보면, 삼 절을 보면 바울과 함께 교회를 힘썼던 그러한 여인들이었습니다. 함께 복음을 위하여 함께 힘을 쓰는데 서로 생각이 다르고 서로 마음이 다르다 보니 서로 불편해집니다. 서로 어려워집니다. 그러다 보니 이거니, 이것이 교회의 부담이 되고 교회의 어려움으로 찾아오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이지요. 주님의 일을 하다가 다투게 되면 얼마나 마음이 무겁습니까? 주님의 일을 하다가 서로 불편해지면 얼마나 힘이 빠집니까? 그런데 초대교회에 그 뜨거웠던 성도들 속에서도, 주님 앞에 헌신했던 그 성도들 속에서도 다름 때문에 힘들어하고 다름 때문에 어려워했던, 어려워했던 일들이 그대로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강원도 홍천에서 근무할 때 일입니다. 교회에 화장실이 없었어요. 화장실이 없다기보다 엄밀히 말하면 병사들을 위한 간이 야외 아주 재래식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병사들을 위한 재래식 화장실이다 보니 여러 가지로 굉장히 불편하고 위생적으로도 안 좋은 그런 화장실이었습니다. 그러다, 그러다 보니 교회 오는 우리 여성 성도님들에게는 이 화장실 가는 게 너무도 너무도 힘든 일인 것입니다. 근데 교회하고 그 사택이라고 그러죠. 관사라고 그러죠. 관사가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진 않았습니다. 물론 한 백여 미터 이상 떨어져 있어서 가깝다고 하면 가깝지만 멀다고 하면 먼 거리였어요.
남자 성도님들의 머릿속에는 이런 것이 있었어요. 아유, 불편하면 그 가까우니까 그 관사에 가서 화장실 다녀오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재래식 화장실을 개선할 의지가 전혀 없었던 것이지요. 저는 불편해하는 여성 성도님들을 보면서 아, 이것을 어떻게 좀 개선해 주시면 좋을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을 짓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몇몇 남자 성도님들은 말을 합니다. 목사님, 굳이 돈 들여서 그것을 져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래도 조금 다른 의견이 있었지만 잘 뜻을 모아서 화장실을 건축을 했습니다. 건축을 해서 그 화장실을 이용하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요, 여자 성도님들만 좋아하는 것이 아닙니다. 깨끗해지니까요, 남자 성도님들도 참 좋아하는 것입니다. 시작할 때는 조금 다름이 있었습니다. 시작할 때는 조금 달랐기 때문에 예, 목소리도 이런저런 소리가 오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결국 한 마음이 돼서 하고 났더니 그 일을 통해서 훨씬 더 많은 유익함이 찾아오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내 기준이 있고 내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내 주, 내 기준, 내 스타일, 내 생각보다 주님의 뜻이 어디 있느냐, 이것을 생각하고 나아가는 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교회가 나아가야 할 모습이죠. 우리 순천드림교회는 참 좋은 교회입니다. 너무도 좋은 교회입니다. 그런데 소망하기는 더 좋은 소문이 많이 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를 찾고 교회를 다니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어디 교회를 갈까 이런 생각을 할 때 우리 순천드림교회도 한 번쯤은 와서 보고 생각할 수 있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교회가 정말 좋은 소문이 많이 나야 합니다. 서로 다른 이야기들도 있지만 그래도 궁극적으로는 한 마음이 되려고 노력하는 교회, 또 다른, 서로 다른 생각이 있지만 그래도 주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그것을 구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교회, 그러한 교회의 소문이 날 때 우리 교회는 바르게 설 것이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또 찾아오고 싶은 교회가 될 것이고 또 교회가 부흥하면 더 많은 일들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입니다. 좋은 이야기가 많은 교회, 그 교회에 가고 싶은 것이지요.
교회의 좋은 소식을 잘 전하는 것은 또 다른 말로 하면 복음을 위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함께 모여서 예배하기는 어렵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시고 또 우리 교회가 또 함께 모여 예배할 때는 어떻게 더 좋은 일들을 많이 할 수 있을 것인가 지혜를 구하시고요. 또 교회의 좋은 이야기들을 많은 주위분들에게 나눠줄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바울 사도는 유오디아, 순두게 이 두 사람에게 주 안에 있음을 계속해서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같은 주님을 섬기는 성도입니다. 그래서 분쟁이 있다는 것은 한 부모 아래에 있는 자녀들이 싸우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자녀가 싸우는 모습을 보고 즐거워하는 부모님이 어디 있으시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한 자녀로, 한 공동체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마음을 엽시다. 힘을 모읍시다. 이것이 성도의 자세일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너무 좋은 교회입니다. 계속해서 이 좋은 모습이 잘 유지가 되고 또 이 순천을 넘어서 이 대한민국에 또 세계를 향하여 복음을 전하는 중요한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모두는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된 사람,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삼 절의 말씀입니다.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아멘. 서로 조금 다름은 있지만 모두 주님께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이 귀히 여기시는 자로 여겨야 합니다. 주님이 귀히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도 서로가 서로를 귀히 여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너에게 구하노니, 여기서 이 대상이 누군지는 정확히 나타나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들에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유오디아도 순두게도 바울과 함께 복음을 위해 힘쓰던 주님의 일꾼들입니다. 주님의 사역자들이고 주님의 동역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저들을 돕고 귀하게 여겨 주십시오. 나와 함께 힘쓰던 저 부녀들을 돕고 또 글레멘드와 그 외 다른 모든 동역자들을 도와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사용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존귀 여기시는 성도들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귀히 여기고 존귀 여겨야 합니다. 여겨야 합니다. 성도는 성도를 아낄 때 그것이 믿음을 잘 지키는 방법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도우셨듯이 함께하는 자들을 도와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 순천드림교회는 가족 같은 분위기가 특별히 자랑인 교회입니다. 서로 반겨주고 안아주고 따뜻한 말 한마디 한마디를 나누시는 것을 보면 너무도 귀한 공동체인 것을 아주 이렇게 피부로 느낍니다. 아마 지금도 교회로 달려와서 함께 예배드리고 싶은 마음이 아마 가득하실 줄로 압니다. 서로 지금 만날 수 없고 서로 흩어져서 예배드리지만 서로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며 또 전화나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도 안부를 묻고 나눠 주십시오. 또 그렇게 하고 계신 줄 압니다. 힘든 세상에서 누가 나에게 안부를 물어주고 또 내가 누군가에게 안부를 물어줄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축복 아니겠습니까? 이 좋은 축복을 잘 유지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때입니다. 그럴수록 더더욱 주 안에 서야 합니다. 그래야 세상의 유혹 가운데 힘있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서로 각각의 생각이 다를 수 있지만 다름들이 모여져서 하나가 될 때는 그 모든 것들이 엄청난 힘이 될 것입니다. 하나가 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교회가 세상에 덕을 세우고 교회가 세상의 복음을 힘있게 전달할 수 있는 비밀은 우리가 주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서로를 귀히 여겨주고 서로를 도울 때 우리에게는 기쁨이 넘칠 것이고 또 교회는 행복이 가득, 가득할 것이며 그 안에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바울을 통해서 성도들이 주 안에 서 있어야 함을 들었습니다. 또한 각자 주어진 은사들이 있기에 하나님 앞에 열심히 충성하되 같은 마음을 품고 주의 영광을 구해야 하는 것도 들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로 주님이 귀히 여기시기에 서로를 귀히 여겨야 하는 것도 들었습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들은 것을 가지고 그대로 행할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순천드림교회가 그렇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어서 이 시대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되고 이 어려운 때 주님의 복음의 빛을 들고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리고 한국을 넘어 세계를 향하여 주님이 들어 쓰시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해 주시고 오늘도 위로해 주시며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하신 은총이 함께 예배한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일터와 가슴에 품은 소망 위에, 그리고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과 코로나십구를 퇴치하기 위하여 싸우는 방역에 힘쓰는 모든 사람들 위해, 그리고 투병 중인 모든 환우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